바둑TV 잘 보고 계신가요, 여러분? 바둑에 대한 궁금증이 많다면 굉장히 놓쳐서는 안 될 게 있죠.
그렇죠.
뭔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자, 그렇다면 오늘 이제 또 남은 챕터 중 하나인 표정이 굳었어. 두 집 만들기.
두 집 만들기?
두 집 만들기. 그러니까 이게 두 집을 이건 좀 약간 개념이 다른 두 집입니다. 자, 이 모양이 있어요. 자, 이게 같은 두 집인데 가치가 전혀 다른 두 집이에요. 이렇게 보면 돼요. 이게 그냥 진짜 순금이랑 그냥 가짜 그냥 합금?
도금.
아, 도금. 도금의 가치라 보면 돼요. 백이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없어요?
지금은 없어요.
없죠? 이거는 영원히 살아있어요. 왜냐? 백이 여기 두면 이게 뭐다?
착수금지.
착수금지, 착수금지.
그쵸. 그쵸.
좋아요, 좋아요. 여기도 뭐다? 근데 바둑은 한 번씩 두죠?
네.
어? 이거 두 번 두지 않는 이상 살아있는 거예요. 어때요? 참 쉽죠? 네. 살아있는 돌. 근데 이거 똑같은 두 집. 자, 이거는 이것도 흙이 살아있죠? 두 집이니까. <laughs>
낚아서 좋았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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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이런 거 잘 봐야 된다고. <laughs> 아니야, 다시 생각해봐.
자, 똑같은 두 집.
살아있을까요, 없을까요? <laughs> 이 정도.
없다.
없다, 없다, 없다,
<laughs>
에?
없다.
두 집인데?
<clears throat>
없다.
내가 두 집 만들기라 그랬잖아. 없죠.
아, 맞네.
자, 여기 백이 두면 이거 뭐다, 흑이?
죽어요. 착수금지? 아니, 단수.
단수죠?
왜냐면 활로가 하나밖에 없어요.
때려야 되는데.
한 집이 되네.
집이 없어졌어.
네.
네. 이렇게 되면
어때요?
아,
네.
집이 있어도 단수가 되기 때문에 놓고 들어댈 수가 있어요.
아, 그렇네요.
네.
어때요? 참 쉽죠? 자, 이거는 두 집인데 살아있고.
그런데 그러면은 흑돌 입장에서 여기다 안 두고 딴 데다 두겠네요.
그쵸?
나중에.
맞아요.
오!
맞아요.
뭔가 이제 깨달았어, 이제.
맞아, 맞아, 맞아.
깨달았어.
딴 데다 둬야죠. 그래야 더 효율적이니까. 어차피 죽어있는 돌이에요.
음,
그래서 아까 헷갈렸던 게 이렇게 해서 까만색 입장에서 두 집인지 아니면 하얀색도 집이 있고 까만색도 집이 있어서 두 집인지 그걸 물어보고 싶었어요.
자.
아, 아니, 아니야. 이거는 집이라고 안 해.
아.
이거는 아직 더 만들어진 집이 아니니까.
이거는 그냥 상대방을 포위하고 있는 겁니다.
응, 응.
자, 그러면 빠르게 핵심 짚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흙이 똑같은 두 집 모양이 있지만 집중해야 돼요. 자, 학생들.
<laughs> 신났어.
자, 지금 메모 갑니다. 메모해야 돼요. 자, 지금 한 집 있고 두 집 있어 보이지만 이게 진짜 집 하나고 이거는 뭐죠? 백이 두면은 나중에 단수 칠 수가 있죠. 이걸 드러낼 수가 있기 때문에 옥집이다. 그러면 이거는 죽어있는 모양이 되는 거죠. 자, 자, 이것도 보면, 자, 이 흑이 두 집인 것 같지만 사실상 한 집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두 눈이라 그러거든요. 영어로도 실제로 two eyes라 그래요. 그러니까 two eyes를 갖고 있어야
트와이스.
어?
<laughs> 트와이스.
<laughs>
Just TT다 진짜.
<laughs>
네, 그러니까 two eye니까 쉽게 말해서 한 눈, 두 눈. 이게 이제 흑이 완벽하게 살 수 있는 모양인 거예요. 그쵸? 착수금지, 착수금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착수금지인 모양을 두 개를 만들어라. 그게 핵심입니다.
네.
자, 그러면 아주 쉽게 이해가 되죠? 자, 이건 뭐냐? 착수금지 모양이 하나 있는데, 근데 여기는 다음에 여기 착수금지를 안 만들 수 있으니까, 그러면 흑은 실제적으로 뭐다?
응.
한 개밖에 없는 거다. 그러면은 한두 문제만 더 갈까요?
네.
네, 좋습니다.
빨리 가주세요.
자, 100차례입니다.
100차례. 정답을 아는 사람은 정답을 외쳐주세요.
어, 정답.
<laughs> 그만해주세요.
민경이.
민경.
아, 문라이트 놔볼게요.
어?
네.
어?
거기요? 그럼 저는
근데 두 집인데요? 두나 마나잖아요.
배두나인가요?
두나 마나인데?
아니,
두나 누나랑 마나 누나가 지금 만났는데? 이거 흑이 살아있는 거 맞죠? 맞죠? 흑이 살아있잖아요.
정답!
어! 아정 언니! 오늘 과연.
과연 잘 줍줍 할 수 있을까요?
줍줍.
<laughs> 내가 너무 사기를 많이 쳤어.
땡! 땡!
<laughs> 착수금지죠, 착수금지.
착수금지예요.
없나 봐.
이건 아예 넣는 데가 없는.
전,
이게 두는 순간 어때요? 살 수 있는
죽어요.
네.
활로가 없죠?
네.
네.
저는, 네.
착수금지를 피하는 방법은 단수가 되어 있을 때, 내가 상대의 돌을 잡아먹을 수 있을 때, 그때만 남의 집에 들어갈 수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못 들어간 거죠.
지금은 못 들어가죠? 도전?
골든벨.
저는, 그러니까 이렇게 아까 민경이처럼 이렇게 하고, 만약에 딴 데다 흙이 두잖아요.
아, 딴 데 뒀다.
두면
그럼 바로 다음에 여기 두면 되겠네.
네.
그러면은 그냥 이거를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이거를 잡거나 아니면 다른 걸 하다 보면 나중에
걔가
개가 할 때는 어차피 얘가 죽은 돌 아닐까요?
개수나. 네.
아, 그건 맞는데 지금은
따!
지금 끝내야 돼요?
네, 지금은 다 놓고 따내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지금 다 놓고 따내보세요. 정답, 정답.
정답.
네.
정답.
어,
두고, 네, 흑이 다른 데 뒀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되죠?
네.
그쵸?
음,
하고 흑이 다른 데 뒀어요.
되게 봐주네요. <laughs>
<laughs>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게 봐주는 게 아니라
그렇죠. 이렇게 하면 잡을 수가 있죠.
흑은 어차피 죽어있기 때문에 사실 다른 데밖에 둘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그 민경이는 원래 처음에 다 풀었는데 제가 이제 헷갈리게 하니까 거기 이제 사기에 넘어간 겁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갑자기
네. <laughs> 오려놨어, 오려놨어, 오려놨어.
<laughs> 오류가 나서
네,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무슨 모양이다? 죽어있는 모양이다.
음.
네. 근데 이게 뭐냐면 흑이 이게 진짜 눈이 하나 있지만 여기가 사실상 가짜 눈이었다. 그럼 뭐다? 죽어있다. 네, 참 쉽죠?
그럼 여기서 이제 마지막 문제 갈까요?
네. 자, 그러면 마지막 문제 갑니다. 이번에 이제 저희가 이제 전국 투어를 했기 때문에 중앙으로.
<laughs>
중앙으로 모여라. 여기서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갈까요?
흙이 두는 거예요?
네, 마지막 문제.
자, 여기서 이번에는 저희가 지금까지 뭐 했지?
자, 이거
우리가? 잡는 거 했죠?
네.
이번에는 흑차례로 할까요? 백차례로 할까요?
네, 흑차례.
네, 흑차례.
흑차례 사는 거, 잡는 것만 했으니까 이제 반대로 살아볼게요.
누구 먼저? 누구 먼저?
일단 민경이 먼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볼게요. 다시 해볼게요. 아,
네.
네. 응? 그거 왜 때려요?
안 돼? 되잖아.
이거 뭔데요, 흑이 그러면?
이렇게 해서 두 개.
그렇죠. 살아있죠. 이렇게 하면.
<laughs> 아, 너무 쉬웠네. 아, 정답.
아, 너무, 너무 쉬워 스쿨인가, 이거?
아, 마지막에 살짝 아쉬웠네요.
네, 이렇게 하면 살 수 있습니다.
네.
이거 하면은 흑이 진짜 두 집이죠. 어때요? 백이 못 두죠?
네.
음.
이렇게 해서 오늘 누바배 여기까지고요.
어때요?
시청자분들도 꼭 배워서 실전에서 써먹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
네. 네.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